믿는 사람들은 선한 목자를 따라야지 삯꾼 목자를 따라서 들어갔다는, 삯꾼 목자는 안 죽고 누가 죽어? 내가 죽는다. 그게 바로 이단이야. 오늘날 이단들은 자기가 안 죽고 네가 죽으라, 성도가 죽으라. 그러니까 이단들에 가지 말라는 이유가 거기 있다. 예수님이 죽으셔서 우리를 불렀는데 자기는 안 죽고 네가 죽으라. 예수님이 들어가서 자기를 희생시키니까 예수님의 음성이 들려지는 거예요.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누구를 따른다? 예수님을 따른다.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하는 겁니다. 나는 담 넘어 넘어오지 않았다는 거예요. 나는 개구멍으로 오지 않았다는 거예요. 당장에 들어가서 내 몸을 다 태웠다는 거예요. 번제단에서 태우고 아낌없이 내 목숨까지 너희들을 위해서 물두멍에서 주었다는 거예요. 그래서 나는 뭐다?